초보 골퍼들은 이것 때문에 대부분 필드에서 100타를 못 깹니다. 100타와 99타는 엄청난 차이입니다. 세 자리와 두 자리의 차이인데, 몸무게 99kg 나가는 사람하고 100kg 나가는 사람은 100kg는 0.1톤이고요. 99kg는 99kg라 하죠. <laughs> 100kg를 안 좋게 표현하는 건 아닙니다. 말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비유가 되었는데 100kg 나가시는 분들 죄송합니다. 자, 100타와 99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건데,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거의 비슷해요. 100타를 못 깨는 분들은 전체적으로 다 안 되겠지만 샷을 할 때 미스가 많이 나옵니다. 어떤 미스가 많이 나오냐 하면, 제가 필드를 계속 가면서 통계를 내려보니 제일 많이 나오는 미스가 이겁니다. 뭐 하는 거죠? 벌떡 일어서죠. 벌떡 일어난단 말이에요. 공이 맞을 때까지 공을 봐야 되는데, 뭐 공을 보기는 보겠죠. 예. 근데 이거를 치면서 내가 힘을 주려 하다 보니까 힘을 주면 어떻게 됩니까? 회전하면서 힘을 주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몸이 서요. 몸이 서기 때문에 몸이 서는 거를 잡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머리가 들리는 거, 몸이 서는 거, 이것만 잡아주시면 돼요. 경사가 이 네 가지가 있답니까? 예, 오르막, 내리막, 발끝 오르막, 발끝 내리막. 이 경사, undulation이 있는 곳에서도 왜 미스샷이 나올까요? 벌떡 일어나기 때문에 미스샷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을 세게 치려는 걸 수도 있고 몸을 많이 쓰려는 걸 수도 있어요. 라이가 좋든 안 좋든 볼을 끝까지 보고 머리를 들지 않고 볼을 끝까지 보고 볼을 끝까지 보고 볼을 끝까지 보고 치고 나서도 볼을 끝까지 보는 이런 습관을 길러줘야 됩니다. 무작정 쉐이마 그냥 서가지고 연습장에서 이거를 자꾸 생각을 하면서 필드에서 친다. 그러면은 계속 이렇게 되는 거예요. 벌떡 일어서면서.
그래서 100타를 못 깨는 초보 골퍼들은 지금 제가 하는 설명을 단디 잘 들으시오. 드라이버가 됐든 아이언이 됐든, 자, 이걸 드라이버를 칩시다. 페어웨이 우드인데, 자, 티를 꽂고 볼위치를 왼발 뒤꿈치 안쪽에 두고 어드레스를 했어요. 일단 빈스윙 한번 해볼게요. 빈스윙 할 때 백스윙을 너무 크게 할 필요도 없습니다. 볼을 끝까지 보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돼요. 할 수 있는 만큼만 합니다. 그래가지고 공을 치고 나서도 뭐 팔을 쫙 뻗고 이런 걸 하지 말고 그냥 맞추고 나서 그 다음 동작을 생각하지 마세요. 볼만 끝까지 보고. 자, 볼위치 왼발 뒤꿈치 안쪽에 두고 어드레스해서 백스윙 할 수 있는 만큼만 해서 볼을 치고 나서도 그대로 볼 친 자리를 봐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잘 치게 되면은 스윙을 크게 해가지고 쫙 가가지고 멋있게 막 이렇게 칠 수 있는데, 잘 칠 때, 공을 잘 칠 때 얘기고, 필드랑 연장은 다르거든요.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필드에서 스크린 말고요, 필드에서 100타를 깨려면은 공을 맞추는, 정확하게 맞추는 이 연습을 먼저 해야 돼요. 슬라이스가 많이 나서 100타를 못 깬다, 훅이 많이 나서 100타를 못 깬다. 그것 때문에 100타를 못 깨는 게 아니에요. 예, 그것 때문에 100타를 못 깨는 게 아닙니다. 일정하게 슬라이스 쳐도 칠 때 심지어는 언더파까지 치는 사람도 있어요. 그건 아무 관계 없는 겁니다. 일정하게 맞춰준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100타를 치는 여러분들은 일정하게 공을 맞춰냅니까? 이거 일정하게 맞춰내요? 공을 일정하게 이렇게 요게 되는데 이러면서 이걸 합니까? 이것조차 할 수 없는데 의미가 없죠. 그럼 연습장에서 처음부터 내가 배울 때 그럼 뭐 이렇게 가르쳐 주면 되지 왜 연장에서 만다고 이걸 자꾸 풀스윙 이걸 시키냐. 그 연장에서부터 내를 이렇게 시키지 그냥 프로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자, 프로들이요, 연장에서요 요렇게만 치나요? 그러니까 필드에서 프로들 보면은 공을 탁 치면서 풀스윙 안 하고 컨트롤 샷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예, 끊어가지고 정확하게 치기 위해서. 연장에서 그렇게 연습도 하지만 연장에서 풀스윙을 해요. 연장에서 프로들 보면은 뭐 다양한 클럽을 가지고 자기 스윙으로 풀스윙을 합니다.
풀스윙을 하면서 연습을 해요. 물론 풀스윙을 하다가 한 번씩 이렇게 끊어서 또 연습을 해요. 풀스윙 연습은 내 전체의 스윙이기 때문에 그거는 우리가 항상 해주는 거예요. 헬스장 가면은 스트레칭을 먼저 하죠. 그럼 오늘 스트레칭을 하면은 내일 헬스장 가서 스트레칭을 안 합니까? 모레 가면 스트레칭을 안 합니까? 스트레칭을 헬스장 갈 때마다 하는 거죠. 풀스윙은 연장 갈 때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풀스윙을 항상 해줘야 되는 거고, 필드는 현장이기 때문에 풀스윙을 할 일이 거의 없다는 거지, 풀스윙을 하기는 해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풀스윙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무조건 풀스윙, 풀스윙, 풀스윙 잘 되지도 않는 이 풀스윙. 예, 연장에서조차 잘 안 되는데 필드에서 뭘 잘 되겠습니까? 그래서 자꾸 몸을 들고 볼을 자꾸 안 보게 되고 벌떡벌떡 일어서니까 공이 안 맞는 거예요. 그 실수가 제일 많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어떤 클럽이 되었든 몸을 든다는 생각을 안 해야 됩니다. 그걸 몸을 안 들어야지 이렇게 생각하기보단 그냥 볼을 끝까지 보고 친다. 몸을 많이 쓰지 않는다. 즉 살살 친다. 살살 친다. 살살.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돼요.
오, 와, 저렇게. 너무 부드럽다. <laughs> 부드럽다.
골프 구력은 얼마 안 됐고 내 스스로 신동이라 생각하는 거예요. 난 구력은 짧은데 드라이브가 300m 가고 7번이 170m 가고, 나는 구력에 비해서 거리가 어마무시하게 가는 사람이구나. 그렇게 이렇게 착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갈 수도 있지만은 어쩌다 하나 걸리는 거 말고 그거를 필드 가서 정말 편안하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탁 쳤는데 7번이 170m씩 간다 하면은 그건 인정입니다. 그건 인정이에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필드입니다. 필드. 예, 필드에서 그렇게 친다? 뭐 구력이 뭐 한 달밖에 안 됐는데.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그런 상위 1%를 하더라도 항상 필드에서는 겸손한 마음으로 내가 거리를 다 줄여놓고 볼을 맞추는데 자꾸 신경을 쓰면서 볼 맞추기만 하자. 여기에 생각하면서 자꾸 쳐주는 거예요. 그래야 스코어를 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100타가 99타가 됩니다. 그래야. 맞추는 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볼을 맞추는 이 컨택이 되어야 그 다음에 쫙 하는 그런 멋있는 스윙을 필드에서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습장은 연습장이고요. 아까 설명해 드렸죠. 풀스윙 하지 말라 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렇게 좀 익숙해지면은 정상적으로 멋있는 스윙을 딱 내가 하는 스윙이 있답니까? 본인의 스윙, 그런 스윙으로 쫙 가가지고 이래도 된답니다. 저는 볼을 보지 않고 카메라를 봅니다. 카메라만 딱 보고 볼이 맞죠? 머리를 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습을 하면은 필드에서 99타를 칠 수 있게 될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